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윤도령 선생님이 생각하실 때 어, 성주는 과연 무엇인가?
음, 음.
이거에 대해서 한번.
성주가 대체 뭐냐? 말 그대로 가택의 신이에요.
음.
가택의 신인데, 아, 근데 가택의 신이면 우리 집안의 신이, 신이지 않냐. 아, 근데 뭐 성주의 운이 가택의 신인데 그게 내 운이랑 무슨 상관이야? 이렇게 또 접근을 하실 수 있어요. 그 내가 머무는 집 안에 성주 운이라는 걸 내가 받고 모셨을 때에는 내가 그 집에서 먹고 자고 나중에 이사를 가기 전까지 나한테 일어나는 많은 일들의 운과 재물록과 어, 운세에 대한 부분, 많은 부분들을 상승을 시켜주고, 어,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돈, 이 재물록에 대한 부분도 상승을 시켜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이 영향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.
네. 네.
근데 성주굿을 하면 정말 효과가 있나요? 라는 질문도 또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데, 다른 거는 몰라도 윤도령이 볼 때 성주 운맞이를 하는 건, 어, 굉장히 효험이 있더라고요.
음.
믿거나 말거나 정말 효험이 있었고, 옛날에는 또 이 단지라 그러잖아요. 사실 옛날 어, 어르신, 우리 정말 구대 천문 조상님들은 정말 그 성주에 대한 부분이 단지가 있었어요.
음.
근데 그 성주의 단지를 어디다 모셨냐? 옛날에는 다 초가집이고 기와집이잖아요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장이라는 의미보다는 요 대청마루 아래에다가 모셨었어요.
음. 아, 예.
그래서 이 성주라는 부분이 음, 아시는 것처럼 일곱 살 때 많이 들어오는데, 성주라는 운이 들어오고 대운이 들어와도 뭐나 뭐 개똥이 뭐가 있어야 운을 받지.
그렇죠.
지금 뭐 일도 안 하고 백수에 하는 일도 제대로 안 되고, 더군다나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대운이 들어오고 성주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직장에서 내가 암만 잘 되고 뭐가 있습니까?
그렇죠.
어, 운도 사람 상황에 따라 오고 삼재도 사람 상황에 따라 닥치듯이 뭐가 있어야 삼재를 당하고 금전에, 금전이 뭐 있어야 금전의 손실을 당하지. 내가 직장 다녀. 스물일곱 살에 직장 다니는 사람이야. 무당한테 갔어. 근데 너 성주운이 들었으니까 대운 구, 굿을 하래.
음.
아, 그러면은 스물일곱 살 다니는 직장이 그 성주굿 해가지고 사장 꺾고 사장이 될 겁니까? 아니면 그 그룹의 회장을 꺾고 회장이 될 겁니까? 굿을 하나 안 하나 그 사람은 직장인이에요.
음.
어, 어디 가서 정말 날벼락같이 로또가 되지 않는 이상.
네.
근데 여러분들이 또 착각할 수 있는 거, 성주의 대운 중에 횡재수도 있답니다.
음.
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돈, 재물록을 상승, 이 상승을 시켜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횡재수도 있어요. 하지만 대한민국의 모든 일곱 살 때에 나, 대, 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성주의 굿을 했다 그래서 다 로또가 되진 않겠죠. 그것 또한 여러분들의 그릇이고 여러분들의 받을 복이라는 부분을 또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. 오늘은 여러분들 어, 많이들 듣는 성주의 대운, 과연 이게 뭐고 성주가 대체 뭐 하시는 분이고 이 운을 모셨을 때 어떠한 이득이 있는지 어떠한 효험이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어, 짧고 굵게 어, 풀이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소소하게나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있으면 공일공 오오사이 사이삼육 어, 문자나 카톡 주시면 제가 다음에 방송할 때 어, 저희 대표님이랑 의논공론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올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